네, 육 번 보시겠습니다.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어, B의 我姓张이라고 되어 있네요. 어, 너무 쉽죠? 제 성은 짱입니다 라는 거고, 요거 지금 우리 중국어 처음 배우는 무렵에 앞부분에서 이름 묻고 답할 때 배우는 그 표현이죠. 我姓张이라고 하려고 한다면 사실 일, 이, 삼, 사, 오 번을 읽지 않아도 您贵姓이라는 말이 딱 떠올라야 되겠죠. 자, 일 번 보시면 您贵姓이 마침 나와 있네요. 자, 일 번이 정답이고요. 이 번 行不行, 어, 요 行은 뭐냐면 어, 가능하니 되니 안 되니 할 때 요 行이에요. 그래서 되니 안 되니 어, 말이 안 되죠. 삼 번 보시면 怎么回事 어, 무슨 일이야 라는 거고, 사 번 보시면 你也高兴吗 어, 너도 高兴 기쁘니 뭐 이런 말이고, 자, 오 번 보시면 他叫什么名字 어, 그, 그 사람은 이름이 뭡니까? 라는 말이에요. 그 순간 어, 오 번도 답이 되나라고 어, 생각이 들겠지만 他는 뭐예요? 어, 그 혹은 그녀죠. 근데 지금 대답은 我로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你가 들어가야 맞겠네요. 그래서 你叫什么名字라면 어, 복수 정답이 되지만 지금 他니까 오 번은 정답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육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칠 번입니다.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A 보시면 火车站里人真多. 어, 기차역에, 기차역 안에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. 你看好时间别晚了. 너는 어, 시간을 看好 잘 봐라. 뭐하지 않게, 어, 늦지 않게. 别了는 뭐뭐 하지 말아라죠. 너 늦지 않게 시간을 좀 잘 봐. 라고 하니까 B가 뭐라고 얘기하고 谢谢你送我. 어, 당신한테 감사한데 저를 바래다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我该走了 저 갈게요. 라는 말이죠. 어, 시간이 다 됐어요. 라든지 뭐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네요. 네, 보기 보시겠습니다. 일 번 下次不要迟到. 어, 다음번에는 늦지 말아라 라는 거죠. 늦다 라는 말이죠. 이 번 보시면 昨天下午两点. 어, 어제 오후 두 시. 어, 말이 안 되죠. 둘 다 말이 안 됐고요. 자, 삼 번 보시면 谁先到谁先坐. 자, 끊어서 누가 먼저 도착하면 그 누군가가 어, 먼저 앉아라 라는 선착순으로 자리에 앉으세요 라는 말인데 이것도 알맞지 않죠? 자, 사 번 보시면 现在就太早了. 지금 가기에는 너무 일러요 라는 말인데 어, 시간이 딱 됐다라는 말이 더 적합하겠네요. 자, 오 번 보시면 时间差不多了. 어, 시간이 거의 이거 비슷하다는 말, 差不多 비슷하다라는 말이죠. 시간이 거의 다 됐다라는 말이에요. 시간 다 됐어요 라는 말이니까 어, 칠 번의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팔 번입니다. 밑줄 친 부분을 묘사한 그림으로 알맞은 것은 A 보시면 你的包里都有什么? 어, 너의 가방 안에는 뭐가 있니? 看起来很重. 보아하니 굉장히 무겁구나. 어, 무거워 보이는구나 라는 말이에요.
그래서 가방 안에 뭐가 들었는지를 한번 보면 되겠네요. 자, B 보시면 矿泉水, 어, 생수, 雨伞, 우산, 钱包, 어, 지갑이죠. 手机等等, 어, 핸드폰 등등이 있어요. 重是重, 무겁게 무겁지만 但是 하지만 어, 또 带着 가지고 다니는 것이 어, 才放心 안심이 돼요. 다 가지고 다녀야 제가 안심이 될 것 같아요 라는 말이고, 지금 여기 나오는 요 물건들이 있는지를 살펴보면 되겠, 되겠네요. 그래서 생수하고 우산, 지갑, 그다음에 핸드폰이 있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네, 구 번입니다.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A 보시면 认识你很高兴. 어, 널 알게 돼서 반갑구나. B가 我也很高兴. 어, 나도 기뻐. 你的名字我已经听过好多次了. 어, 네 이름은 내가 이미 어, 여러 번 들은 적이 있어 라는 말이네요. 虽然但是虽然 A 但是 B 비록 A하지만 B하다라는 말이죠. 비록 내가 我们是第一次见面 우리가 처음 만난 거지만 하지만 어, 뭐 익숙하다 뭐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네요. 자, A 보시면 其实 사실 小李经常说到你 샤오리가 어, 항상 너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. 我一直想见你一面. 어, 나도 항상 너를 한번 봤으면 했었어. B가 那下次我们三个人一起见吧. 그럼 다음번에 우리 세 명이 같이 보자 이런 말이네요. 자, 일 번 보시면 小李的性格谁都喜欢. 샤올리의 성격은 누구도 다 어떤 사람이든 다 좋아합니다. 뭐 이런 말은 없죠. 여기 들어갈 적합하지 않죠. 자, 이 번 보시면 好像已经认识很久了. 어, 아마도 이미 오랫동안 알고 지낸 것 같아. 어, 요게 답이 되겠네요. 뭔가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처럼 익숙하다 뭐 이런 말이죠. 삼 번 보시면 请你告诉我你的名字. 어, 나한테 네 이름을 좀 얘기해줘. 어, 이런 말이죠. 해당사항 없고요. 사 번 보시면 小李已经等你很久了. 샤올리가 이미 너를 오랫동안 기다렸어. 어, 아니고요. 자, 오 번 보시면 没想到在这儿能见到朋友. 어, 没想到 생각하지도 않았어. 여기에서 어, 친구를 만나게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어. 라는 말로 어, 해당사항 없습니다. 자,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십 번입니다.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만을 보기에서 찾아 순서대로 바르게 배열한 것은 A 보시면 这里除了咖啡还有其他的呢? 어, 여기에 커피 외에는 除了는 뭐뭐 이외죠. 커피 이외에는 또 어, 다른 거 더 있니, 있습니까? 라고 얘기하면서 아마 여기에는 저 커피 못 마셔요. 뭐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. 그러니까 我觉得咖啡有点苦. 어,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커피는 좀 써요. 그러니까 B가 那你喝拿铁咖啡怎么样? 어, 그러면 너는 拿铁咖啡 여기 나와 있죠. 카페 라떼죠. 카페 라떼를 마시는 거는 怎么样? 어떠니? 因为 왜냐하면 加上了牛奶. 어, 우유를 더 타서 不太苦 그다지 어, 쓰지 않아요. 카페라떼는 우유를 더 탄 커피죠. 그래서 우유를 탔기 때문에 쓰지 않아요 라고 하면서 한번 마셔보세요. 마셔봐. 뭐 이런 말이 들어가겠네요. 그러니까 애가 那太好了. 어, 그거 되게 괜찮네요. 괜찮겠네요. 라고 하면서 한번 마셔볼게요. 마실게요. 뭐 이런 말이 들어가겠네요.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B가 你稍等 좀 기다리세요. 我去点两杯拿铁咖啡. 어, 제가 가서 두 잔, 카페라떼 두 잔을 가지고 올게요. 뭐 이런 말이네요. 자, 보기 A 보시면 我尝尝吧. 어, 제가 한번 어, 시도해볼게요. 한번 맛을 좀 볼게요. 라는 말이네요. 어, 여기, 여기, 여기 들어가면 돼요. 마실게요. A 여기 들어가면 되겠네요. 자, B 보시면 我不怎么喝咖啡 라고 되어 있네요. 不怎么는 어, 그다지 뭐뭐 하지 않는다죠. 저는 커피 마시지 않아요 라는 말이니까 어, B가 여기에 들어가겠고요. 커피 마시지 않아요. 자, C 보시면 而且가 나왔네요. 而且. 어, 게다가 뭐냐면 这里的拿铁咖啡很有名. 어, 여기 컵, 카페라떼가 되게 유명해요 라는 말인데 어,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네요. 쓰지도 않고 어, 而且 게다가 여기 되게 좀 유명해 이런 말이니까. 그래서 B, C, A가 있는 어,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